메이크라켓.
안녕하세요. 메이크라켓 매니저 효빈입니다. 오늘은 미즈노에서 새로 나온 신발 두 종을 소개해 드리려고 달려왔습니다. 미즈노에서 쿠션감 하면 가장 대표적인 제품 바로 팡 라인업 모델인데요. 제품의 실물과 함께 제품의 차이점과 특징, 사이즈 팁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팡 시리즈는 첫째, 비교적 편안한 런지 동작을 위해 설계된 60도 각도의 힐 설계, 두 번째, 비교적 발볼이 넓고 부드러운 갑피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 부상 방지를 위한 압도적인 쿠션감입니다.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진 제품이 팡 시리즈의 라인업입니다. 특히 쿠션감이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팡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팡 라인업에서만 볼 수 있는 바로 이 뒤꿈치 힐 디자인 때문입니다. 런지 동작이 많은 배드민턴에서 발바닥과 뒤꿈치 충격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팡 라인업의 신발을 신고 난 후에 바닥으로부터 충격 흡수를 아주 잘 해주기 때문에 발의 통증이 많이 줄어서 다시 재구매를 해서 신는 분들이 많은 그런 제품입니다. 팡2와 팡EL2의 차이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바로 이 갑피 소재의 무게감 그리고 에너지 쿠션의 적용 여부의 차이입니다. 바로 제품 실물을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팡2의 화이트 라임 컬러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2023년에 출시되어서 매년 컬러가 다르게 출시될 때마다 전 사이즈 품절을 달성할 정도로 아주 인기 있는 모델인데요. 이번에 출시된 화이트 라임 컬러는 깔끔한 화이트 블랙 컬러에 화사한 라임 컬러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갑피 소재는 부드러운 인조가죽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래서 내구도를 높였습니다. 또 미즈노 에너지 쿠션이 적용돼서 발 앞쪽까지 cushioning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착화해 봤을 때 쿠션감이 굉장히 좋아서 운동을 끝나고 나서도 발의 피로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이 아주 우수한 점이 장점이었는데요. 단점이라면 이제 제품이 쿠션감이 우수하다 보니 약간의 좀 무게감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전성을 선호하고 부상 방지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은 할인가 15만 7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제품은 바로 팡EL2 모델입니다. 팡EL2는 팡2의 무게를 보완하기 위해 출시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팡2의 부드러운 착화감과 쿠션 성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지만 두툼한 가죽 소재 대신에 메쉬 부분을 채택했기 때문에 가볍고 또 부드러운 착화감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팡EL2의 컬러는 깔끔한 화이트 블랙 컬러지만 팡2보다는 더 밝은 컬러의 라임 컬러여서 화사한 느낌을 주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번에 팡EL2 모델은 팡2보다 10g 정도 더 가벼운 무게로 출시됐기 때문에 에너지 쿠션은 적용되지 않았지만 팡 라인의 본연의 힐 설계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뒤꿈치에서부터 오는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는 그런 설계로 제작된 신발입니다. 그래서 팡EL2 제품은 팡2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착화감을 원하면서도 그럼에도 쿠션감을 잃고 싶지 않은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은 13만 8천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즈노의 가장 핫한 라인업 팡2와 팡EL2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팡 라인업은 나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또 나의 발의 건강 상태에 맞게 이 두 제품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족의 신발은 힐 설계 때문인지 평소 신는 사이즈보다 조금 타이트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평소 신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더 up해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메이크라켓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미즈노 신발 주머니, 탈취제, 그리고 메이크라켓 양말까지 같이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매 링크는 유튜브 아래 설명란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